오늘 요게 선풍기 한 대 주워 왔는데요. 예. 이게 충전 선풍기입니다. 충전. 이 안에 아마 배터리가 들어있는 충전 선풍기 같은데 아주 좋아 보입니다. 근데 이게 돌아갑니다. 돌아가기는 이게 보시면은 어, 안 돌아가나? 이게 뭐가 걸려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뭐 돌아가긴 돌아가는데 고장났죠. 고장났어요. 왜 돌아가고 이게 이제 이쪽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모터에. 고장은 나가지고 부서져서 이렇게 버려놨는데 배터리를 한번 제가 한번 추출해 볼게요. 이게 배터리는 멀쩡한 것 같습니다. 지금. 예. 충전 포트를 한번 꽂아볼까. 충전도 되는 것 같으면은 이게 예, 충전되죠. 지금 보시면 밑에 반짝반짝하죠. 불이 들어갔다 나왔다 이게 충전되는 거거든요. 지금 원래 충전 요 불이 흰색으로 들어오죠. 이게 빼면은 이게, 자, 이게 지금 충전도 되고 그런데 이제 이게 고장이 완전히 나쁘네요. 이게 다 부서져 가지고 음, 이 안테나식으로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하여튼 생긴 거는 뭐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분해를 해가지고 자원을 한번 빼볼게요. 이게 루메나, 루메나가 네, 모델명이 모델이 펜, 펜 프라임 투네요. 펜 프라임 투. 예, 모델명은 펜 프라임 투라고 되어 있네요. 예, 아마 뭐 영어로는 루메나 L U M E N I N A로 이렇게 읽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예, 배터리 한 개 들어있나? 하여튼 한번 뜯어볼게요. 안에. 안에 일단 예, 루메나. 예.
예, 다 부서졌습니다. 이렇게 뜯어보겠습니다. 일단 밑에만 일단 뜯어보면 뭔가 답이 나오겠죠. 나사가, 이게 나사가 아닌데, 예, 나사가 있는 데가 있고 없는 데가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나사 없죠. 나사가 없는 데가 있고, 뭐 저는 처음에 딱 뜯었을 때 나사가 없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나사가 있고 없고 있는 데가 있고 없는 데가 있네요. 요 두 개는 지금 없고요. 여기만 나사가 있네요. 한번 뜯어서 오늘 이런 것도 다 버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아마 배터리가 이렇게 쌩쌩하게 살아있는 거, 배터리는 이상 없는데 아마 저쪽이 부서져서 버리는 것 같습니다. 날도 춥고 발음도 시원찮고, 예. 여름에는 좀 덜한데 겨울에는 특히나 뭐 이렇게 말하면서 이렇게 설명하면서 이렇게 뭡니까 촬영하게 되면은 갖다나 이게 발음이 어눌한 데다가 이가 없어가지고 어눌한 데다가, 예, 날까지 추우면은 입이 덜덜 떨리거든요. 그러면 이게 잘 발음이 정확하게 안 됩니다. 이게. 예. 그렇다고 해서 말 안 하고 할 수도 없고, 시청자분들 원체 뭐 마음씨가 좋아가지고 이, 이, 이해를 해주시니까. 예, 여기 지금 여기 또 있나? 나사가 이게 없죠. 근데 나사가 또 있으면은 안 빠지거든요. 이게 이걸 해봐야 됩니다. 이렇게 없네요. 이건 일단 나중에 벗기고. 근데 이게 왜 안 벗겨지지? 뭔가 또 있을 것 같은데.
어우. 예, 배터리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예. 야, 이게 본드칠이 돼 있어가지고 밑에 본드칠이 돼 있어가지고 조심해서 빼야 됩니다. 이거 빼실 때 불이 날 수가 있으니까 또. 야, 이게 잘 안 빠지네. 음.
예. 이렇게 본드 칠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게, 이게 조심해서 빼야 됩니다. 이렇게 밑에 밑에 이게 본드가 있어가지고, 예, 이렇게 예, 사천 밀리암페어. 용량은 괜찮은데요. 이제 이게 살아있냐 안 살아있냐 좀 이따 뜯어보기로 하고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나머지 또 기판하고, 예, 기판 하나 나오고, 기판 이거는 뭐, 예, 이렇게 돼 있네요. 이게 보시면은 그리고 또 충전 단자가 있는 또 기판이 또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예, 요거는, 요거는, 요거는 C타입이잖아요. C타입 충전 단자. 요거는 재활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요거는. 예, C타입 충전 단자가 있는 요건 C타입입니다. 요거는 뭐 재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디아이 하시는 분은 그런 거 재활용하시죠. 예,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해서 뽑아가지고, 예, 이거 뭐, 어, 요거는, 요거는 또, 뭐, 다른데, 그, 있지 않습니까? 그, 음, 촬영할 때 핸드 그립으로 사용하면 되겠네요. 요거 뭐 또 걸을 수도 있고, 요거는 또 재활용도 가능하겠네요. 재활용 가능하겠고요. 이거는 지금 또, 여기, 아, 이거는, 이거는 못 빼겠는데. 요거는 또, 예, 요거는 또, 요런 별표가, 예, 요런 별표가 있어야 됩니다. 별표. 되죠? 됐고요. 예, 이런 식으로 빼면은, 플라스틱 맞지? 어, 플라스틱 아닌데, 이거? 이, 이 플라스틱인 줄 알았는데, 플라스틱이 아니네요, 이거. 알루미늄, 알루미늄. 예, 색깔은 이게 알루미늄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플라스틱입니다. <coughs> 예, 이것도 알루미늄이잖아요. 이 색깔 자체가 이게 플라스틱처럼 생겼는데, 생겨서 그런데, 알루미늄입니다, 알루미늄. 자, 이거는 어떻게 빼냐.
이, 이거는 일단 나중에 빼도록 하고요. 이거 알루미늄입니다. 일단은요, 그렇고요. 요거는 또 요 뒤에 덮개를 벗기면은, 여기 보시면은 요런 게 참 세밀한 건데, 여기 보시면 요게 딱 홈이 있죠. 요게 여기 보시면 홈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 홈. 홈에 요거를 집어넣어 가지고 제끼면은, 이렇게 제끼면은 요게 딱 나옵니다. 요게 나사가 나옵니다. 다 되게 되어 있습니다. 예, 다 되게 만들어 놨지 안 되게 만들어 놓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빼면은요, 또 여기 또 보시면은 이렇게 나사가 재밌죠, 이게. 하여튼 이게 재밌습니다. 이게 해보면은 이게 이런 거 하나하나 하는 게 이게 얼마나 이게 재미없으면 누가 하겠습니까? 이게 재미도 있고 배울 점도 많고, 제가 이거 하면서 많이 배웠습니다. 뭐든지 뭐 모든 걸 다 하니까 이게 이 지식의 바다가 얼마나 크고 넓은지 공부해보면은 끝도, 끝도 없고요. 이게 나이 먹어서 공부할 수 있는 이 분야는 이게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렇게 빼주면 빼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걸, 요걸 이제 빼면은 떨어지겠죠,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빼면요, 이렇게 떨어집니다. 이게 요거는 이렇게 빼가지고, 그러면 여기도 이제 모터 하나 들어있죠. 여기 모터 하나 들어있고, 아, 그 다음에 아, 여기 부러졌네. 여기가 부러져 가지고, 예, 고철이고요. 요 안에는 자석입니다. 여기 요 안에 이 자석 붙여 이렇게 이 자기장을 발생시키지 않습니까? 이게 오늘 뭐 때리면, 어? 어디 갔나? 놓죠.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정리를 좀 해가지고 싹 정리를 해가지고 좀 말씀드릴게요. 예, 좋습니다. 예, 설명 좀 드릴게요. 예, 깔끔하게 마쳤습니다. 예. 자, 여러분들 이런 것도 보면은 이게 지금, 자, 자석을 한번 가지고요. 자석을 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요 알루미늄이죠. 이것도 알루미늄입니다. 이 전부 다 이게 플라스틱처럼 보이죠, 그죠? 예. 자, 대가 대가 소리가 소리가 경쾌하게 소리 나지. 알루미늄, 알루미늄 이렇게 경쾌하게 소리 납니다. 알루미늄이고 여기까지 기판 하나 놓고요. 요건 고철입니다. 여기 재 보면은 딱 붙죠, 이렇게. 안에는 자석이고, 안에는 자석이고. 이쪽은, 이쪽도 마찬가지로 나사 같은 거 같은 경우도 한번 붙여봅니다, 일단. 딱 붙여보면은, 예, 이렇게 붙죠. 붙는 거 있고, 이거 안 붙죠, 이게. 자, 안 붙는 거. 안 붙는 거 가려내면은, 지금 요거하고 요거 안 붙죠, 이렇게. 아, 붙나? 요거는 붙네. 요것도 붙나? 다 붙네. 요건 다 고철입니다. 이렇게 자석 가지고 붙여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모타. 자, 모타 하나 나오고요. 예, 기동 모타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안에 돌리는 모타. 요거는 재활용한다겠죠. 플라스틱은 잡선. 그 다음 기판. 요거는 지금 보시면은 요게 기판 요거를 딱 뜯어내면요, 딱 시작점과 끝나는 점이 이렇게 딱 나옵니다. 요거를 딱 끊으면요, 딱 끊어내면 기판 하나 나오죠, 이렇게. 그럼 여기서 이제 시작하는 겁니다. 시작하는 끝나는 걸 딱 살펴보면은, 자, 요게 시작하죠. 지금 보여드릴게요. 요 풀 때 여기 시작하죠. 지금 요 끝나는 점이고요. 요 시작하는 점. 예. 요거 딱 꺼내면은 딱 풀립니다. 이제 이게 요렇게 풀면 됩니다. 이렇게 따다다다 요렇게 풀면은, 예. 예, 시간, 예, 방 안에서 이렇게 심심하면 이렇게, 예, 요요, 요요 있잖아요. 요요. 요요 돌리듯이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딱 어디, 어디서 끝나느냐? 요 끝나는 지점 요게 두 가닥 중에서 한 가닥 끝나는 지점 여기서 끝납니다. 안 끊어질 것을 가정했을 때 그렇습니다. 요요가, 요요 하기 싫다. 나는 손으로 돌리겠다. 그럼 이렇게 살살 풀면 됩니다. 심심하면 이렇게 풀면 되고요. <coughs> 그러면 구리가 상당히 나오죠. 요것도 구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배터리 네 개, 홀. 야, 또 배터리 하나 또 건졌습니다. 아까 그죠? 배터리가 요 생생하다 하는 거. 요게 부서져서 버렸지, 배터리는 생생하다. 그리고 배터리가 그냥 이렇게 보면 배터리가 아무 중국산 배터리 보면 여기 아무것도 안 적혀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뭐 삼성이라든가 모델명이 없는 거 이런 거는 좀 뻥튀기가 심하고, 그런 거는 용량이 이런 거는 이천 밀리암페어인데 지금 일팔육오공 삼 점 칠 볼트 요게 디케이 요게 모델명이 딱 나오고 정확하게 요런 거는, 예, 상당히 좋은 겁니다. 예, 상당히 믿어도 됩니다. 요걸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예, 배터리가 아마 쌩쌩하게 살아있을 겁니다. 내 생각에는 한번 찍어보면은 플러스가 이쪽에 플러스고 마이너스요. 자, 찍어볼게요. 예, 삼 점 육. 예, 삼 점 육이죠. 거의 배터리는 쌩쌩하네요, 이게. 삼 점 육이고, 어, 이게 플러스, 아, 뭐 있어 봐. 아, 마이너스 플러스 바뀌네. 예, 삼 점 오이, 삼 점 오삼, 삼 점 오이. 요거는 삼 점 육이고 삼 점 오이. 아마 두 개, 두 개가 같을 겁니다. 두 개, 두 개가.
응? 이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오삼, 삼 점 오삼, 요거 삼 점 오삼이죠. 두 개 다. 삼 점 오이, 삼 점 오삼. 음, 요거는 아마 삼 점 육 나올 겁니다. 아마 삼 점 육. 삼 점 육 나오죠. 예측이 맞죠. 그렇게 요 두 개가, 두 개, 두 개가, 요 밸런스가 두 개, 두 개가 따로따로 맞죠. 이렇게. 예. 예, 이렇게. 밸런스가, 이렇게 밸런스가 맞게 이렇게 두 개가, 예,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여기 뭐 다 생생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생생해, 아주 생생하다. 배터리는 아주 막 거의 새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배터리 요, 이런 거 배터리 하나 건지는 거 해도 얼마입니까? 이거 하나 살라 하면 돈이 얼마인지 아시죠? 보통 몇천 원씩 하죠. 좋은 거는. 그렇게 허접한 거 중국산 같은 경우에는 뭐, 음, 뭐 오백 원, 천 원, 심지어 뭐 천, 천 원짜리도 있고 뭐 천오백 원짜리도 있고 이러지만 실제로 이렇게, 음, 이런 모델 이게 치보면 나옵니다. 이 배터리 그거 하는 그 구매 사이트에 보면, 예, 용량 같은 거 하는 이게 치보면 이게 모델 나오고 그 다음에 일팔육공 이천 밀리암페어 용량 나오고 이런 거는 그냥 허접한 게 아닌, 아닌 겁니다. 괜찮은 겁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아, 자, 오늘 또 수출해 봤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clears throat> 자, 고철, 이쪽에는 고철이죠. 고철, 고철 나오고요. 플라스틱 나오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 네 점. 배터리 쌩쌩한 거. 예. 이게 이제 고장나서 버리는 거는 배터리 때문에, 배터리 때문에 버리는 게 아니고, 이게 새 건데, 아, 날개가 부러지고 이렇게 부러져서 아마 이 축이 고장나서 축이 뭐 들들들들 거리죠. 그래서 버린 것 같습니다. 예. 뭐 집에 싸움을 했나, 아니면 뭐 성질나서 뒤 던져 버렸나 해서, 하여튼 이런 거는 보면은 새 거라는 겁니다. 새 거. 원자체가 이게 배터리 같은 경우도 용량이 그대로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예? 새 거고, 그 다음에 판 구리, 아까도 말씀드린 구리 이거, 이거 빼면은 구리 굉장히 많습니다. 의외로 구리가 이게 이런 구리는 구리가 아주 실구리가 아니고 굉장히 굵죠. 이렇게. 예, 이런 구리는 굵고요. 그 다음에 알루미늄, 알루미늄 세 점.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예, 저 뭡니까? 핸드폰 거치, 그 뭡니까? 아, 자꾸 기억이 안 나네.
그 있잖아요, 삼각대 이게 요거 딱 그 손잡이용으로 쓰고, 요거는 또 이렇게 재활용할 예정입니다. 아주 좋네요, 이거. 자, 이렇게 놨습니다. 예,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의외 대박이죠, 이런 게. 의외로 이렇게 버려놨는 거, 무심코 버려놨는 것도 이렇게 보면, 자세히 뜯어보면은 굉장히 가치 있는 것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다. 그렇게 하여튼 뭐 버릴 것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쓰레기에서 발견하는 거는 그냥 가져와서 한번 이렇게 보십시오. 자세히 뜯어보면은 남이는, 남은 이렇게 무심코 버렸, 버릴지라도 이렇게 자세히 뜯어보면은 굉장히 보물이 들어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 건강한 하루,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